열심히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책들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할 책은 제러미 시겔 교수가 지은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입니다. 이 책은 여러 책에서 정말 많이 인용되고 있는 명저라고 합니다. 과연 장기 투자를 하면 주식으로 큰 돈을 벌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많은 투자 대가들의 공통점은 좋은 주식을 싸게 사서 장기 보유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두 큰 부를 이루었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것은 미국 시장이어서 그렇지 워렌 버핏도 우리나라에 오면 쪽박 찰 거다 등 장기 투자에 불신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우리나라 종합지수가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백삼십일 점 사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경 종합주가지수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가 삼천삼백십육 정도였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투자했다가 이천이십일 년 고점에 팔았다면 이십오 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연복리 수익률은 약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미국 시장이 뒤지지 않는 수익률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우리나라 경제가 맛이 가서 앞으로의 전망이 어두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장기 우상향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더 높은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과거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지수에 장기 투자를 했다면 돈을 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과거 백 년 이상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왜 주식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높은지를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이. 성공 투자 지침 여섯 가지, 삼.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한 투자 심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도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행복한 부자가 되는데 너무나 좋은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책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다. 천구백이십구 년 여름 세뮤얼 크라우더라는 기자가 지엠의 재무 담당 임원 존 라스콥을 인터뷰했다. 주제는 평범한 개인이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되는 방법이었다. 그해 팔월 크라우더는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대담한 제목으로 라스콥의 아이디어를 레이디스 홈 저널에 소개했다. 이 인터뷰에서 라스콥은 미국 산업이 폭발적인 성장 직전이라고 주장했다. 매달 십오 달러 정도만 우량주에 투자해도 이후 이십 년 동안 재산이 꾸준히 증가해서 팔만 달러가 될 수 있다고 그는 말했다. 이는 연 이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유례없이 높은 수익률이지만 천구백이십 년 강세장 분위기에서는 이런 불로소득 전망조차 그럴듯하게 들렸다. 주식에 열광한 수많은 투자자가 단기 이득을 얻으려고 저축을 깨서 주식을 샀다.
라스콥의 주장이 보도되고 며칠 뒤인 천구백이십구 년 구월 삼 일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삼백팔십일 점 일칠로 역사적 고점을 기록했다. 그러나 칠 주 뒤 주식시장이 붕괴했고 이후 삼십사 개월 동안 미국 역사상 가장 참혹한 주가 하락이 이어졌다. 천구백삼십이 년 칠월 팔 일 마침내 대학살이 끝났을 때 다우지수는 사십일 점 이이였다. 세계 최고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나 감소한 것이다. 수많은 투자자가 평생 모은 저축을 날려버렸고 빌린 돈으로 주식을 샀던 수천 명은 파산을 면치 못했다. 미국은 역사상 가장 깊은 경기 침체의 수렁에 빠졌다. 라스콥의 조언은 이후 오랫도록 조롱과 비난거리가 되었다. 주식시장이 영원히 상승한다고 믿는 미친 사람들과 주식의 엄청난 위험을 무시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대변하는 말로 통했다.
호기심을 독창성으로 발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화를 이끄는 아이디어는
무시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대변하는 말로 통했다. 라스콥의 터무니없는 조언이 주기적으로 월스트리트를 휩쓰는 광기의 전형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다. 그러면 이는 공정한 평가일까? 천만의 말씀이다. 시장 정점에서 시작하더라도 주식에 장기 투자하는 사람은 항상 높은 성과를 거두었다. 천구백이십구 년 라스콥의 조언대로 매달 십오 달러씩 주식에 투자한 사람의 실적은 같은 금액을 단기 국채에 투자한 사람의 실적을 사 년 내에 따라잡았다. 이십 년 뒤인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이 주식 포트폴리오의 가치가 구천 달러에 육박했을 것이다. 이는 연 칠 점 팔육 퍼센트로서 채권 수익률의 두 배가 넘는다. 그리고 삼십 년 뒤에는 육만 달러가 넘어가면서 연 십이 점 칠이 퍼센트를 기록했을 것이다. 라스콥이 처음 예측했던 수익률에는 못 미치지만 이 주식 포트폴리오의 삼십 년 수익률은 채권의 여덟 배, 단기 국채의 아홉 배를 초과했다. 대공황을 들먹이면서 주식을 멀리했던 사람들의 실적은 꾸준히 주식을 사모은 사람보다 훨씬 뒤처질 수밖에 없었다. 존 라스콥의 예측 사례는 월스트리트 역사의 중요한 단면을 보여준다. 강세장과 약세장은 놀라운 수익과 손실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그러나 무시무시한 뉴스를 참아낸 주식 투자자들의 실적은 겁먹고 채권 등 다른 자산을 선택한 투자자들보다 항상 높았다. 천구백이십구 년 주식시장 붕괴나 이천팔 년 금융위기 같은 재난에도 주식 장기 투자가 낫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
천팔백이 년 이후 자산 수익률. 도표 일 다시 일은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차트다. 이 차트입니다. 이는 지난 이 세기 동안 일. 주식, 이. 장기 국채, 삼. 단기 국채, 사. 금, 오. 미국 통화에 각각 일 달러씩 투자했을 때 늘어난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실질 재산을 연도별로 추적한 자료다. 이 수익률은 실질 총수익률로서 이자소득과 자본손익을 모두 포함하며 불변 구매력으로 측정하였다. 이들 자산의 복리 수익률도 표에 열거했다. 지난 이백십 년 동안 광범위하게 분산 투자한 주식 포트폴리오의 실질 수익률은 연 육 점 육 퍼센트였다. 이는 인덱스 펀드 같은 주식 포트폴리오의 구매력이 평균적으로 십 년마다 거의 두 배가 되었다는 뜻이다. 그러나 채권의 실질 수익률은 훨씬 낮았다. 장기 국채는 평균 실질 수익률이 연 삼 점 육 퍼센트였고 단기 국채는 연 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 이 수익률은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수익률입니다. 금은 평균 실질 수익률이 겨우 연 영 점 칠 퍼센트였다. 장기적으로 금 가격 상승률이 인플레이션보다 높기는 했지만 차이가 거의 없었다. 달러는 천팔백이 년 이후 구매력이 평균적으로 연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했는데 특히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감소 속도가 훨씬 빨라졌다. 도표 일 다시 일에서 주식의 실질 수익률에 대해 통계 추세선도 표시하였다. 주식의 실질 수익률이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어서 십구 세기 실질 수익률이 이십 세기 실질 수익률과 크게 다르지 않다. 수익률이 추세선 위아래로 출렁이긴 하지만 결국 추세선으로 회귀한다. 경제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평균 회귀라고 부르는데 대체로 수익률이 일정 기간 평균을 웃돈 다음에는 평균을 밑돌고 일정 기간 밑돈 다음에는 웃돈다는 뜻이다. 다른 자산들, 국채, 금, 달러 등은 장기 실질 수익률이 주식만큼 안정적이지 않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보면 주식 수익률은 변동성이 매우 높다. 기업은 실적, 금리, 위험, 불확실성이 변하는 데다가 낙관과 비관, 공포와 탐욕 같은 심리적 요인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이런 단기 등락이 투자자와 금융매체들을 사로잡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주식 수익률 추세선에 비하면 사소한 움직임에 불과하다. 과거 주식 투자에 대한 관점. 십구 세기 내내 사람들은 주식이 투기자와 내부자들의 영역이지 보수적인 투자자들의 영역은 절대 아니라고 간주했다. 이후 이십 세기 초가 되어서야 특정 경제 여건에서는 주식에 대한 투자도 타당하다고 실감하게 되었다.
이십 세기 상반기 투자에 크게 성공한 예일대 경제학 교수 어빙 피셔는 주식이 인플레이션 기간에는 채권보다 유리하지만 디플레이션 기간에는 채권보다 불리하다고 믿었다. 그리고 이 견해는 당시의 통념이 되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재무분석가 겸 펀드 매니저였던 에드거 로렌스 스미스는 과거 주가를 분석하여 이 통념을 무너뜨렸다. 스미스는 물가 상승기뿐 아니라 물가 하락기에도 분산 투자한 주식 포트폴리오의 실적이 채권보다 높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입증했다. 스미스는 이 연구 결과를 천구백이십오 년 저서 주식 장기 투자에 발표했다. 그는 서문에 다음과 같이 썼다. 이 연구는 실패의 산물이다. 물가 하락기에는 우량 등급 채권에 대한 투자가 유리하다는 이론을 뒷받침하려 했으나